안녕하세요. 오늘의 데일리 뉴스레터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1. 한국이라는 물결. 2. 피크 복원 기술입니다. 3. 프놈펜 한복판 태극기. 한번 진실을 알아봅시다. 세계의 이목을 끊임없이 받고 있는 대한민국. 그 와중에 조용한 한류 열풍을 이끌며 세계인의 찬사를 받는 분야가 있는데요. 바로 문화재 복원 기술 분야입니다. 유수의 서양 유명 복원 전문가들도 포기한 문화재를 한국인이 손만 대면 깨끗하게 고쳐진다는 소문이 나면서 한국에 대한 찬사가 이어지고 있다는데요. 반면 한국과 달리 철저하게 세계에서 외면받고 있는 일본의 문화재 복원 기술의 현실에 대해 여기서 걸어가셔야 합니다. 남자의 말을 들은 현장 소장은 황당하다는 표정을 지었습니다. 복구에 사용할 짐들 무게를 생각하면 차 없이 진입하는 것은 불가능이었기 때문이죠. 하지만 남자의 말처럼 차로 진입하기 힘든 환경인 것을 확인하고 그는 한숨을 쉴 수밖에 없었죠. 결국 그는 모든 짐을 등에 메고 험한 유적지로 발걸음을 옮겨야 했습니다. 라오스 홍랑시다 사원에 처음 도착한 백경환 현장 소장은 아직도 라오스에 처음 도착했을 때를 생생하게 기억하고 있었는데요. 문화재 복원 의뢰를 받고 도착한 홍랑시다 사원은 처참한 환경이었습니다. 거의 다 무너져 내린 사원은 그렇다 하더라도 주변 환경이 너무도 열악했기 때문입니다. 임시로 바닥에 파쇄석을 깔고 목조 다리를 설치해 겨우 차가 진입할 수 있게 만든 것도 한국인들이었습니다. 유적의 상태는 눈 뜨고 보기 힘들 정도로 최악이었는데요. 신상을 모신 봉안소는 완전히 붕괴되어 있었고 전반적으로 유적은 조금만 건드려도 무너지기 직전이었죠. 맨 땅에 헤딩하면서 일을 했다고 말한 현장 소장의 말처럼 오랜 시간 복원에 매달린 이들은 라오스인들의 냉대를 받았고 다른 국가의 복원팀들에게는 비웃음거리였습니다. 한국인들이 들어오기 전까지 홍랑시다 사원은 아무도 복원을 하려 하지 않았는데요. 복원 난이도도 높았지만 얼마나 걸릴지 모르는 일에 서양 복원팀들은 시간을 들이기 싫어했던 것이죠. 하지만 한국 복원팀들은 이에 굴하지 않고 어려움을 극복해 나갔습니다. 우선 라오스인들의 환심을 얻기 위해 라오스 말을 익히며 좋은 관계를 쌓았고 정성을 들여 내부부터 차근차근 복원을 시작했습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한국인들이 보인 복원 실력에 많은 이들이 감탄했는데요. 특히 프랑스 유적 복원팀은 한국 복원팀들을 처음에는 코리안 키즈라 부르며 무시했지만 사원 복원에 탁월한 기술을 선보이자 이들을 다시 봤다며 감탄했죠. 게다가 한국 복원팀은 라오스 역사상 처음으로 금동요니를 발굴해내는 성과를 보였습니다. 힌두교 여신을 상징하는 유물인 요니는 라오스에서 흔한 유물이었으나 금동으로 만들어진 요니는 처음 발견되었기에 현지 언론에서도 한국을 주목했죠.
해외 조사팀들은 더 이상 한국팀들에게 키즈라고 부르지 못했습니다. 한국 유적 복원팀의 실력이 이 시기부터 주목을 받게 되었죠. 비슷한 시기 앙코르와트 복원에서도 한국팀이 놀라운 성과를 보이며 한류 열풍을 이끌었는데요. 앙코르와트 사원 주변에 위치한 프레아피투 사원을 맡게 된 한국팀은 오랜 시간 풍화된 돌을 조심스럽게 복원, 과거 기록에 남아있는 모습 그대로 복원하기 위해 심혈을 기울였죠. 다른 팀들이 속도를 내고 있어도 한국팀은 묵묵하게 정밀도를 챙기며 느린 속도로 작업을 이어갔죠. 그 결과 프레아피투 사원 복원 작업은 최고의 복원이라는 평가를 받았습니다. 캄보디아 국왕이 프레아피투 사원을 보고 크게 놀랐다고 할 정도였죠. 결국 2018년 한국팀은 복원 공로를 인정받아 캄보디아 국왕 훈장을 받을 정도로 그 성과를 인정받았습니다. 오랜 세월 한국 문화재를 관리하며 쌓았던 복원 실력이 이제는 해외에서도 빛을 보게 된 것이죠. 덕분에 해외 문화재 복원에 한국인들을 찾는 일이 빈번해졌습니다. 깔끔한 일처리의 높은 완성도를 보고 많은 이들이 충격에 빠진다고 하죠. 최근에는 문화재 복원이라면 세계 최고 수준이라 자부하던 이집트에서 한국에게 고개를 숙이고 문화재 복원을 맡기는 일이 벌어졌습니다. 이집트 최고 규모 신전인 룩소르 라메세움 신전에 붕괴된 탑문을 한국이 복원하게 된 것인데요. 이집트 국가유물 최고위원회와 문화재청은 양해각서를 체결하며 한국이 최종 파트너로 낙점되었습니다. 수많은 전문가들이 이집트 유물 복원에 뛰어들었지만 한국만큼 깔끔한 일처리를 한 적이 없다는 평가에 이집트 위원회는 한국에게 복원을 전부 맡긴다는 파격적인 결정을 내린 것이죠. 한국은 문화재 복원에 있어서 세계 그 어느 나라와 견주어도 밀리지 않는 복원 실력을 갖추고 있습니다. 한국이 처한 지리적인 위치와 역사적인 이유 때문이라고 하는데요. 한국은 극심한 자연환경 조건을 갖추고 있는 국가입니다. 고온부터 저온에 이르기까지 유물이 오래 버티기 힘든 자연환경을 가지고 있죠. 그렇기에 훼손이 자주 일어나 이를 복원하는 기술이 발달할 수밖에 없습니다. 노하우가 생기고 이를 축적하면서 자연스럽게 실력이 키워진 것이죠. 또한 전쟁으로 인한 참화가 종종 있었던 국가이기 때문에 문화재가 불에 타거나 망가지는 일이 자주 발생했는데요. 이걸 복원하는 과정에서 더 좋은 기술을 개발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아이러니하게도 험난한 지리적, 역사적 조건이 최고의 기술을 만든 것이죠. 이걸 복원하는 과정에서 더 좋은 기술을 개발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아이러니하게도 험난한 지리적, 역사적 조건이 최고의 기술을 만든 것이죠. 2015년 미국 스펜서 박물관에서 낡고 부서진 병풍이 발견되었는데 한국 유물이라는 사실이 밝혀지면서 이를 복원하기 위해 한국팀이 미국으로 건너갔습니다. 박물관 관계자는 병풍을 되살리는 것은 불가능에 가까운 일이라며 이들을 말렸는데요. 한국 복원팀이 말끔하게 수리를 마치자 충격에 빠졌다고 합니다. 곽분양 행나토라는 이름의 이 명품은 옛 모습을 그대로 재현할 수 있었고 스펜서 박물관은 한국팀의 놀라운 복원 실력에 감탄하며 다른 망가진 유물 복원에도 한국팀의 조언을 받았다고 하죠. 노트르담 대성당 복원에도 한국 유물 복원팀의 지원이 있었습니다.
화재로 인해 노트르담이 불에 휩싸이자 프랑스 복원팀은 비슷한 경험을 가진 한국 유물 복원팀의 조언을 받으러 한국으로 넘어왔습니다. 프랑스 언론 르피가로는 숭례문 화재 사건을 조명하면서 파괴 후 말끔하게 복원된 숭례문의 사례를 본받아야 한다는 기사를 실었죠. 이에 자극받은 프랑스 복원팀은 한국을 방문해 숭례문 복원 과정에 대해 세세히 물어보며 특히 전통 방식으로 재현한 복원 과정을 적용하고 싶다며 의지를 불태웠는데요. 한국인들이 처리한 방식을 듣고는 프랑스 복원팀들은 충격에 빠졌다고 합니다. 과거 방식을 살려 재현하는 것은 생각도 못한 일이라며 한국인들의 기발한 발상에 감탄했다고 하죠. 이탈리아 문화재 복구 종사자들은 아예 한국 소재를 사용해 자국 문화재를 복구하는 방식을 채택하기도 했습니다. 특히 한지의 우수성에 감탄한 이탈리아인들은 고문서를 복원할 시 한국의 한지를 사용하기로 결정하면서 협력을 강화했죠. 토리노 문서보관소를 비롯해 각종 고문서를 취급하는 연구자들은 한국 한지로 복원하는 강좌를 듣기 위해 한국으로 넘어가 연수를 받는 모습을 보이며 한국의 복원기술 우수성을 증명했습니다. 한국은 이에 더 나아가 IT 기술을 접목한 새로운 방식을 개발해냈죠. 전국에 퍼져있는 문화재를 전부 데이터로 옮기는 작업에 들어간 것이죠. 설사 문화재가 소실되더라도 데이터가 남아있다면 재현이 가능하다는 점에서 혁신적인 기술이라는 평가를 받았는데요. 3D 프린터를 이용해 소실된 문화재 모델을 그대로 재현할 수 있을 뿐더러 향후 메타버스 기술이 발달하면 직접 현장에 가지 않아도 문화재를 체험할 수 있는 3D 모델링까지 접목하기로 해 다른 국가들의 부러움을 샀습니다. 세계의 복원 전문가들이 스스로 배우기 위해 한국을 찾으며 기술 이전을 요청하는 상황을 견디지 못한 국가가 있습니다. 바로 일본인데요. 기술면에서 떨어진다고 생각한 한국이 문화재 복원 분야에서 서양 국가들과 비교해도 밀리지 않는 모습을 보이자 일본에서는 한국을 견제해야 한다는 자성의 목소리가 나왔다고 하죠. 일본도 문화재 복원에 있어 상당한 실력을 갖추고 있다는 말이 나오지만 사실 그것은 겉만 번지르르한 모습을 보고 사람들이 착각한 것입니다. 일견 깔끔해 보이는 일본 문화재 복원 수준은 황당한 수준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콘크리트 복원이라는 말로 압축할 수 있을 정도로 일본은 문화재를 복원하는데 전통 재료에 대한 존중은 없이 콘크리트로 빠른 시간 내에 깔끔한 외관을 만드는 것에만 치중했습니다. 익산 미륵사지 석탑은 일본의 만행을 알 수 있는 대표적인 사례인데요. 무너지던 미륵사지를 일본은 제대로 복구한 것이 아니라 콘크리트로 덧씌워 형체가 남아있던 기존 유적까지 훼손하는 피해를 끼쳤습니다. 한국 복원팀은 콘크리트를 다시 벗겨내는 작업부터 들어갔을 정도였죠. 세계인들이 많이 찾는 자국의 오사카성 역시 제대로 복원을 한 것이 아니라 내부 구조를 뜯은 뒤 콘크리트를 붓는 방식을 사용, 졸속으로 내부를 보완한 뒤 외부를 치장하면서 문화재 복원 속도를 자랑했죠. 과거 기록과 비교해보면 현재 오사카성은 그 형체도 알아보지 못할 만큼 너무나도 많이 바뀌었다고 합니다. 일본 내에서도 급하게 문화재 복원을 한 것이라는 비판이 있었다고 할 정도였죠. 오래된 문화재를 보존하고 이를 숭상하는 것으로 알려진 일본의 치장된 이미지와는 달리 속사정을 살펴보면 겉으로 보이는 것에만 에너지를 쏟은 나머지 실속을 다 버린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일본답게 앞과 뒤가 다른 모습이라고 할 수 있죠. 오랜 시간이 흐르고 나서야 한국의 문화재 복원은 대접받는 한편 누구보다도 급한 상황에서 UAE 왕세자가 생각난 곳은 바로 한국이었습니다. 그런데 아랍에미리트는 왜 미국의 압박을 받고 있는 것일까요? 한국의 도움을 요청하게 된 이유를 따지게 되면 많은 궁금증들이 생길 수밖에 없습니다. 사실 아랍에미리트는 친미 국가라 불릴 수 있는 대표적인 국가입니다. 특히 이란이라는 공통의 적을 두고 있는 입장이기 때문에 미국과 아랍에미리트는 경제는 물론 외교적으로도 긴밀한 위치에 놓여 있습니다. 더군다나 아랍에미리트의 위치가 중동 여러 지역에 접근할 수 있는 곳이기에 중동에 무슨 일이 발생할 경우 군사를 파견할 수 있는 군사 요충지입니다. 페르시아만과 오만만의 경계에 있어 항모도 둘 수 있는 곳입니다. 그렇기에 전통적으로 미국과 아랍에미리트는 긴밀한 관계를 유지해왔습니다. 특히 무기를 구입할 때 대부분 미국에서 수입해올 정도로 상부상조하는 위치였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관계가 흔들리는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바로 예멘 내전 때문인데요. 아라비아 반도 하단에 위치한 예멘에서 발생한 분쟁이 이들의 관계를 위태롭게 만들었습니다. 예멘은 한국에게 있어 생소한 국가인데요. 예멘은 커피로 유명한 국가입니다. 예멘산 커피는 복잡한 맛과 향으로 많은 애호가들에게 사랑을 받은 기호품인데요. 우리가 모카라고 부르는 커피 역시 예멘의 항구 이름에서 비롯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한국과 달리 중동에선 예멘은 중요한 곳으로 평가받는데요. 바로 지정학적 위치 때문입니다. 홍해 연안에 위치해 있어 수에즈 함을 오가는 배들에게 있어 보급품을 조달할 수 있는 곳입니다. 더불어 예멘은 석유 산지이기 때문에 이곳에서 구입한 석유를 다른 곳에 판매하는 경유지 무역이 가능한 지역입니다. 자원과 지정학적 위치 때문에 예멘은 분란과 전쟁의 위기에 항상 놓여 있었는데요. 이 지역이 결정적으로 무너지기 시작한 시기가 바로 2015년부터 시작된 예멘 내전 때입니다. 지금도 이 내전은 현재 진행형으로 벌어지고 있어 많은 예멘인들이 피해를 입고 있는데요. 지금도 이 내전은 현재 진행형으로 벌어지고 있어 많은 예멘인들이 피해를 입고 있는데요. 예멘의 현 정부인 하디 정부를 후티 반군이 반란을 일으켜 정권을 무너뜨린 것이 내전이 일어나게 된 결정적 계기입니다. 이로 인해 정통 정부였던 하디 정부는 산악지대로 피신하고 후티 반군이 예멘 지역을 장악하게 되었는데요. 하디 정부가 완전히 소멸된 것이 아닌 상황이라 후티 반군과 하디 정부가 각각 자신이 예멘의 합법적인 정권이라 주장하는 바람에 무려 6년이 넘는 시간 동안 전쟁이 지속되었습니다. 예멘 내부의 전쟁이라면 쉽게 끝났을 수도 있는 상황이었지만 문제가 더 복잡해진 것은 이것이 해외 강대국의 대리전쟁으로 발전되었기 때문인데요. 이란 정부가 후티 반군을 지지하면서 군수물자를 보내고 있는 상황에 사우디아라비아는 물론 아랍에미리트도 참전을 하지 않을 수 없는 상황이 되었습니다. 그러지 않아도 사이가 나쁜 이란과 아랍에미리트 관계였는데 예멘의 친이란파 정부가 들어서게 된다면 아랍에미리트 입장에서도 골치가 아픈 일인데요. 아랍에미리트는 하디 정부의 정통성을 지지하면서 하디 정부에게 군수 물자를 지원하기 시작했습니다. 특히 아랍에미리트가 수입한 미국 무기가 하디 정부에게 전달되면서 전쟁은 더 격화되었는데요. 대량 살상 무기 수준인 미국의 무기가 내전에 사용되고 있다는 보도들이 언론에 나오면서 미국은 난처한 입장에 빠지게 되었습니다. 세계의 평화를 수호한다는 미국의 기치와 반대되는 일이기 때문에 미국은 결국 칼을 빼들었습니다. 조 바이든 행정부가 집권하면서 예멘 내전에 개입하는 아랍에미리트와 사우디아라비아에 무기 수출을 금지하는 명령을 내리게 되었습니다. 이로 인해 아랍에미리트는 미국과 계약된 최신 전투기는 물론 다연장 로켓 역시 받을 수 없게 되었습니다. 아랍에미리트로서는 치명적인 타격이라 할 수 있는데요. 특히 최신 기종인 F-35 스텔스 전투기를 미국으로부터 수입할 수 없게 되시 아랍에미리트에게는 문제가 되었습니다. 트럼프 정부와의 계약을 통해 수입받기로 한 무기의 금액만 230억 달러였기에 급한 불이 떨어진 셈입니다. 설상가상으로 미국의 제재에 다른 유럽 국가들도 동참했는데요. 아랍에미리트와 무기 수출 계약을 맺은 이탈리아는 미사일을 비롯한 무기 수출을 잠정 중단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이탈리아의 디 마이오 외무장관은 평화를 위한 메시지이며 인권에 대한 존중은 무너뜨릴 수 없는 원칙이라는 표명과 함께 아랍에미리트의 행동을 저격했습니다. 다른 국가들도 미국과 유럽의 제재 때문에 선뜻 무기 계약을 하기 어렵다는 뜻을 밝히며 발을 빼고 있었습니다. 아랍에미리트의 실권자인 무함마드 빈 자이드 알 나흐얀 왕세제는 고민에 빠졌는데요. 그런 그에게 떠오른 국가가 바로 한국이었습니다. 최근 아랍에미리트 정부가 한국산 다연장 로켓 시스템인 천무를 구매했다는 소식이 들렸습니다. 무려 9천억 원에 달하는 금액의 계약이었는데요. 천무를 개발한 한화디펜스 역시 현지 언론의 보도에 발맞춰 아랍에미리트와의 계약이 무사히 성사되었다는 소식을 전했습니다. 한국에서 대규모의 무기 수출 계약을 맺은 것은 오랜만의 일입니다. 앞서 미국의 M142 하이마즈 12대를 먼저 도입하여 운용하고 있었지만 동굴진지를 이용하여 게릴라 전술을 펴는 적에게 피해를 주기에는 역부족이었습니다. 하지만 한국은 연평도 포격사건 이후로 북한군의 해안포와 장사정포 진지를 정밀 파괴할 수 있는 무기를 개발했습니다. 일명 번개 사업인데요. 번개 사업을 통해 적 갱도 진지를 파괴할 수 있는 지대지유도 무기의 탐색 개발이 이루어졌습니다. 이와 동시에 한화는 당시 UAE 측의 게릴라들이 숨은 동굴 진지를 타격할 수 있는 지하관동 유도탄이 개발됨을 소개하였고, 이해관계가 맞아떨어진 UAE는 이미 2017년 당시부터 강력한 관심을 표명하였습니다. 이번 거래는 아랍에미리트에서 열리는 국제방위전람회 이덱스에서 체결된 계약으로 천무 시스템은 물론이고 미사일 탄약까지 구매하기 위한 계약입니다. 한화디펜스가 개발한 천무는 미국의 MLRS의 차세대 다연장 로켓 시스템과 많이 닮아있어 성능 면에서도 그 우수성을 입증했는데요.
하지만 MLRS보다 성능이 우수한 유압 구동장치와 디지털 제어장치를 탑재하고 있습니다. 이로 인해 고도와 방위각의 동시 구동이 가능해 사격 시간이 MLRS보다 20초가량 짧은 장점을 지니고 있습니다. 디펜스 시스템에 있어 시간이 20초나 단축되었다는 것은 기술적인 우위를 확보했다고 봐도 과언이 아닌데요. 이번 계약이 적극적으로 성사된 것은 아부다비 왕세자를 비롯 UAE의 고위 인력들 이 한국의 방산업체 적극적으로 계약 타진을 촉구했기 때문으로 알려졌습니다. 특히 이번 계약이 성사되기에는 외부의 압력도 무시할 수 없는 요소였는데요. 바이든 행정부가 국외 분쟁에 대한 개입의 방침을 바꾼 것과도 직접적인 연관이 있습니다. 현재 예멘 내전에 돌입한 UAE 입장에서는 미국의 무기를 공급받지 못할 경우 화력에서 뒤질 수 있는 가능성이 있었는데요. 이번 한국의 무기를 수입할 수 있게 되면서 화력적인 측면에서 부족한 부분을 보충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미 UAE는 지난 2017년에도 한국의 미사일 요격 시스템을 수입하기 위해 한 차례 회동을 가진 바였습니다. 한국형 미사일 방어 체계 CAMD 시스템을 수입하고자 했었는데요. 한국형 공격형 방위 체계를 통해 날아오는 미사일을 요격하고 동시에 보복 미사일 방어 체계가 바로 CAMD라 할 수 있는데요. 이 시스템을 수입하기 위해 한국의 무기도 수입하려는 움직임을 보였습니다. 특히 저층에서 요격하는 미국산 패트리어트 시스템을 비롯해 국산 지대공 미사일인 천궁과 장거리 지대공 미사일이 CAMD 시스템 내에 포함되어 있어서 한국에서 개발한 천궁 역시 교섭 대상이었습니다. 특히 CAMD 체계에서 핵심 무기체계인 지대공 미사일 MSAM을 한국이 양산할 수 있었던 터라 협력이 매우 긍정적이었습니다. UAE의 지리적 조건 역시 한국보다 우수한 상황이라 더욱 긍정적인 결과를 노려볼 수 있었는데요. 한국의 영토는 산악지대가 많고 설치 지역이 주로 산악의 좁은 지형이라 미사일 방어 체계를 구축하는 데 있어 제한적인 부분이 많지만 UAE의 경우 사막의 넓은 지대가 갖춰져 있어 CAMD를 100% 활용할 수 있었습니다. 다만 비용과 정치적인 문제로 인해 협상은 타결되지 못했지만 한국 정부의 적극적인 태도와 생각 이상으로 우수한 성능 때문에 아랍에미리트 입장에선 긍정적인 이미지로 남아 있었는데요. 이러한 사전 협력이 있었기 때문에 대규모 무기 계약이 체결될 수 있었습니다. 아랍에미리트는 한국에 이미 여러가지 도움을 받은 국가인데요. 최근 한국 항공우주 기술을 배운 아랍에미리트는 화성 탐사위성 아말을 화성 궤도에 진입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또한 스마트팜 기술도 한국에서 배워 현재 건설 중에 있는데요. UAE 농업기술회사 스마트 에이커스는 스마트팜 제조시설에서 상추를 재배해 일반 소비자에게 판매하기 시작했습니다. 한국 스마트 농업기술 회사인 엔싱의 도움 덕분에 설비와 기술을 지원받고 실제 소비자 판매까지 이어질 수 있었던 것인데요. 과거 중동 건설 일꾼으로 외화벌이를 했던 것을 생각해보면 아랍에미리트와 한국은 질긴 인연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이런 인연이 쌓였기에 대규모 무기 거래도 이뤄진 게 아닐까 싶습니다. 앞으로도 한국과 아랍에미리트가 좋은 관계를 이어가면서 외교는 물론 대한민국의 첫 번째 새해 선물이 도착했습니다. 바로 KF-21 보라매 시제 3호기의 최초 비행 성공입니다. 이로써 KF-21은 단좌형 시제기가 모두 초도 비행에 성공하는 쾌거를 달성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본격적인 초음속 전투기로서의 테스트만 남겨두겠네요. 그런데 이렇게 기쁜 날 KF-21을 둘러싼 잡음이 시끄럽습니다. 심지어 일각에서는 KF-21이 사실 겉만 멀쩡해 보이는 가짜라는 주장이 등장하기까지 했는데요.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도대체 이 얼토당토 않은 얘기가 어디서 어떻게 왜 나온 건지 철저히 파헤쳐서 박살 내드리겠습니다. 시속 370km, 고도 4600m 그리고 37분 KF-21 시제 3호기의 비행 기록입니다. 이번에도 첫 비행인 만큼 혹시 모를 비상사태를 대비하여 랜딩 기어를 내린 상태였는데요. 그런데 일각에서는 이렇게 좋은 날 시제 3호기 초도 비행에 딴지를 걸고 있습니다. 심지어 왜 한국은 맨날 같은 비행만 하냐, 사실 말만 초음속 전투기 지실은 경비행기 수준인 거 아니냐는 온갖 비방이 넘쳐나고 있는데요. 한국이 KF-21의 저속 순항 장면만 공개하는 걸 보니 뭔가 뒤 구린 부분이 있는 거 아냐라는 겁니다. 특히 KF-21 개발을 잔뜩 견제하고 있는 나라들에서는 이런 말도 안 되는 소문들이 거의 기정사실처럼 받아들여지고 있는데요. 그도 그럴 게 사실 당장 중국만 봐도 초음속 전투기 시장에서 굴욕을 면치 못하고 있습니다. 일례로 미국 국방부를 해킹하면서까지 FC-31을 개발했지만 정작 차세대 스텔스기랍시고 나온 게 워낙 성능에 딸려서 자국 공군에게까지 외면받고 있습니다. 중국 공군에서 FC-31을 제식으로 채택하길 거부한 건데요. 그나마 중국의 차세대 함재기로 취역하면서 체면은 살릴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기존 함재기였던 J-15가 양산 중단 사태까지 생길 정도로 처참한 수준이었다는 걸 감안하면 마냥 기뻐할 수도 없습니다. 중국 해군에서조차 그래도 J-15보단 나을 거란 믿음으로 울며 겨자 먹기로 채택했을 가능성이 높은데요. 이런 사정은 일본도 별반 다를 게 없습니다. 일본은 이미 자국이 개발한 초음속 전투기인 F-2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단순히 겉으로만 보면 한국보다 빠른 건데요. 하지만 F-2의 세계적인 평가는 어디까지나 F-16의 아류작 취급입니다. 실제로 일본은 폴란드와 미국이 2022년 주최한 F-16 글로벌 운용기술 국제회의에 초청까지 받았습니다. 일본이 운용 중인 전투기에는 F-16이 없다는 걸 생각하면 참 무서운 일인데요. 일본이 자체 개발했다는 F-2가 얼마나 구조적으로 F-16과 비슷한지 말 수 있는 대목입니다. 상황이 이렇다 보니 중국이고 일본이고 한국이 KF-21의 시제 비행을 연달아 성공하는 게 배알이 뒤틀릴 수밖에 없는데요. 그러니 이를 악물고 KF-21이 너무 고평가됐다며 평가절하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결론부터 말하자면 이는 전투기 비행시험 과정에 대한 이해가 전혀 없는 몰지각한 주장입니다. KF-21 비행시험 중 대외적으로 공개되는 건 극히 일부분에 불과합니다. KF-21 비행시험은 언론을 통해 공개되는 초기 비행 건전성 시험을 시작으로 고도, 속도, 기동 능력 등 각 항목에서 수십 수백 번의 과정을 거쳐야 합니다. 게다가 많은 분이 모르고 계시지만 애초에 시제기마다 시험에 사용되는 용도가 다릅니다. 일례로 시제 1호기의 경우 속도 영역 확장 계측 시스템을 탑재하고 있는데요. 말 그대로 KF-21의 속도 부분을 테스트하는 시제기입니다. 반면 시제 2호기는 구조하중 영역 확장 계측 시스템을 갖추고 있는데요. 이는 곧 코브라 기동 같은 입체적이고 다양한 기동을 전개했을 때 전투기가 얼마나 하중을 잘 버틸 수 있는지 확인하는 용도의 시제기입니다. 그리고 이번에 초도 비행을 성공한 시제 3호기는 속도와 구조하중 영역 확장 계측 시스템을 모두 갖춘 다용도 다목적 시제기인데요. 앞으로 KF-21은 벌써 초음속 비행시험이 추가로 예정되어 있고 잇따라 고바등각 시험, 공중급유 시험, 무장 분리발사 시험이 계획되어 있습니다. 이 중에서도 특히 초음속 비행은 이르면 이번 달 내에 시험이 준비되고 있는 만큼 전 세계적인 이목이 쏠리고 있습니다. 사실 현대 전투기의 개발에 있어 아음속과 초음속의 격차는 그야말로 천지 차이기 때문인데요. 대기 중에서 소리가 나아가는 속도인 시속 1224km를 돌파하는 전투기의 초음속 비행은 음속의 벽을 돌파하면서 소닉붐을 일으키는데요. 전투기 속도가 공기를 가르며 만들어낸 파장의 속도보다 빨라지면서 압축된 파장이 굉음과 함께 충격파로 발산되는 현상입니다. 이런 소닉붐 현상만 봐도 알 수 있듯이 초음속 비행은 그 자체가 생명을 건 곡예 비행이라고 해도 무방할 정도로 전투기에 엄청난 하중이 가해지는데요. 일반적으로 초음속 비행 시 중력 가속도는 평시 대비 8, 9배, 단순 계산으로 KF-21의 최대 이륙 중량에 대입해봐도 230톤 이상의 하중이 가해지는 것입니다. 이는 당연히 기체 구조에 엄청난 스트레스인데요. 심한 경우 동체에 금이 가거나 파손되는 등의 사태가 벌어질 수도 있고 전투기 프레임이 뒤틀리는 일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KF-21은 추정 최대 속력인 마하 1.81까지 속력을 조금씩 더해가면서 수백 번의 시험 비행이 예정되어 있는 건데요. 쉽게 말해 일각의 주장처럼 KF-21이 항상 같은 저속 순항만 한다는 건 어이없는 헛소리에 불과합니다. 오히려 초도 비행이라는 걸음마를 시작으로 초음속과 최대 속력 비행까지 순차적인 단계를 밟아간다고 보는 게 옳은데요. 현대의 모든 최첨단 기술이 총집합된 전투기가 하루아침에 초음속 비행까지 완성되길 바라는 건 지나친 욕심입니다. 오히려 그렇기 때문에 더더욱 안전성과 신뢰도 검사에 심혈을 기울여야 하는데요. 게다가 초음속 비행은 단순히 기체가 튼튼하다고 해서 끝이 아닙니다. 현대의 전투기는 fly by wire, 통칭 FBW 시스템을 통해 기체를 조종합니다. 쉽게 말해 기계식으로 조종간과 연결되어 있던 전투기 조종면을 컴퓨터로 연결한 건데요.
우리가 일상에서 사용하는 자동차의 전기식 전자제어식 파워 핸들과 비슷한 원리입니다. 하지만 일반적인 자동차가 아무리 빨라도 300km를 넘는 게 불가능한 반면 전투기는 그보다 4배 이상 빠른 초음속을 자유롭게 비행하다 보니 FBW에도 지속적인 조정과 업데이트가 필요한데요. 더군다나 초음속 비행 시 전투기에는 복잡한 와류가 발생하고 심할 경우 양쪽 날개의 비대칭 와류가 발생하여 제어 불가능 사태에 빠지기도 합니다. KF-21은 이를 방지하고 제어하기 위해 조금씩 속도를 올리며 모든 단계의 안전성 테스트를 진행해야 하는데요. 이러니 고작 한두 번의 비행으로는 바뀌는 게 없어 보일 수밖에 없습니다. 우보천리 마보십리라는 고사성어처럼 느린 대신 꾸준하고 확실하게 멀리 가려는 것입니다. 게다가 테스트 항목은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앞서 CJ1호기는 속도, CJ2호기는 국조 하중 영역을 시험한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이를 위한 고바등각 시험도 올해 중에 진행될 예정입니다. 이는 전투기가 저속에서 기수를 쳐들었을 때 양력이 소실되는 상황에 대한 테스트인데요. 고바등각 상태에서 양력이 소실되면 순간적으로 전투기 조종 불능 사태에 빠지기 때문에 굉장히 위험한 테스트입니다. 하지만 전투기의 입체적인 기동을 위해선 반드시 거쳐야 하는 과정인데요. 아무리 현대 전투기의 공격 범위가 넓어졌다 하더라도 늘 우마한 싸움만 할 수는 없기 때문입니다. 이처럼 KF-21은 민간 공개만 되지 않았을 뿐이지 이미 체계적이고 구체적인 실험들이 진행되고 있고 또 예정되어 있는데요. KF-21은 하루하루 천천히 완벽한 완성을 향해 달려가고 있습니다. 다만 아직 한 가지 가장 중요한 보완점만을 남겨두고 있는데요. 바로 태극기 옆에 자리 잡은 보기 싫은 인니 국기입니다. 인니 국기만 떼어버리거나 위아래를 바꿔서 폴란드 국기로 바꿔버리면 KF-21이 한 단계 더 완벽해질 수 있을 것 같습니다.